19과 질서 있는 성품. 오늘의 준비물은 교재와 선생님과 함께 그림 자료와 학생용 부록과 테이프와 펜입니다. 오늘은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며 공동체를 세우는 질서 있는 성품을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상황 카드를 보며 함께 이야기해요. 여기 그림 카드를 보세요. 어떤 상황인가요? 네, 급식 시간이에요. 그런데 친구들의 모습이 줄을 잘 서지 않고 새치기를 하기도 해요. 또 맛있는 반찬에 많은 친구들이 몰려 있어요. 여러분의 학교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나요? 만약 급식을 먹을 때 그림처럼 서로 먼저 먹으려고 새치기를 하고 맛있는 반찬을 더 많이 빨리 먹으려고 한꺼번에 몰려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먼저 손을 든 친구부터 대답해 보세요. 네, 친구들이 대답한 것처럼 새치기를 당한 친구는 화가 날 거예요. 또 뒷줄에서는 새치기 하지 마 라고 소리칠 거예요. 새치기를 했다고 싸움이 날 수도 있어요. 급식판을 들고 한꺼번에 몰려들다가 음식을 쏟을 수도 있어요. 급식실이 시끄러워지겠죠. 급식실에서 모두가 편안하고 즐겁게 식사하기 위해서는 질서를 잘 지켜야 해요. 질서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맞아요. 질서는 혼란 없이 유지되도록 순서를 지키는 거예요. 질서를 지키면 나와 우리 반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르는 질서 있는 성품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말씀으로 성품 세우기. 고린도전서 14장 40절 말씀을 함께 읽고 아멘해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성품 배우기 활동이에요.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은사를 많이 받은 교회였어요. 그런데 왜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혼란스럽게 되었을까요? 우리 함께 알아봐요. 이 그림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예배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친구들이 그림을 잘 보면서 이 예배하는 모습이 어떤지 한번 이야기해 줄까요?
앞에서 예배를 인도하는 분이 계시는데 큰 소리로 방언으로 기도하며 예배를 방해하고 있어요. 방언 소리가 너무 커서 귀를 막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도 설교 말씀에 집중하고 잘 들을 수가 없어요. 앞에서 설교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다고 일어나서 떠드는 사람도 있네요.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 정신이 없어서 얼굴을 찌푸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이 고린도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성도들에게 많은 은사를 주셨는데 교회가 왜 이렇게 혼란스럽게 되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답을 찾아서 표시해 보세요. 선생님도 한번 해볼게요. 자, 함께 답을 말해 볼까요? 질서가 없어서예요. 하나님께 받은 나의 은사만 중요하고 최고라고 생각하면서 교회와 예배의 질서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무리 좋은 은사를 많이 받아도 하나님이 주신 질서 안에서 사용하지 않으면 그것은 유익이 되지 못해요. 성품의 뜻을 함께 읽어볼게요. 질서는 혼란 없이 유지되도록 하는 순서예요. 성품 잘하기 활동이에요. 질서 있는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우리 함께 질서 있는 공동체를 만들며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해요. 부록에서 질서 있는 공동체를 뜯어주세요. 접는 선을 따라 종이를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번호에 맞춰서 풀칠하고 붙인 후 납작하게 접을 거예요. 납작하게 접었으면 위쪽과 아래쪽을 잡고 왼쪽으로 돌려서 세워주세요. 이렇게 세워주세요. 이제 가운데 구멍으로 안을 보세요. 보이는 글자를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질서를 지켜요. 모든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권위를 인정하는 것은 곧 그것을 부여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질서를 지킬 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세워져요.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어디일까요?
가정에서는 누가 질서를 지켜야 할까요? 부모님과 자녀예요. 학교와 교회에서는 누가 질서를 지켜야 할까요? 바로 선생님과 학생이에요. 가정에서는 자녀로서 부모님의 권위를 존중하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또 학교나 교회에서는 학생으로서 선생님의 권위를 존중하고 선생님의 말씀을 잘 따라야 해요. 그렇게 할 때 우리 가정과 학교, 교회가 질서 있게 세워질 수 있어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 닮기 기도문을 함께 읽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과 교회가 질서 있게 세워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9과 성품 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질서 있는 성품이 자라는 방법은 의로우신 하나님 생각하기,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기, 질서에 맞게 행동하기예요. 성품 여행 카드를 주중에 읽고 영상을 보고 질서 있는 성품을 연습해요. 그리고 체크해 주세요. 성품 여행책의 여행 안내서를 읽고 말씀 외우기, 한 단어 쓰고 읽기, 기도하기를 한 후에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성품 카드는 성품 여행책에 붙여주세요.